네, 여러분들께서는 탑플레이어 탑초이스 MSI 2015 WSL 시즌3 결승전 2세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1세트를 먼저 김가영 선수가 따내면서 쾌조의 스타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문새미 선수는 확실히 일격필살 한 번의 필살기를 준비를 했는데 너무나도 허망하게 막히게 되면서 일단 본인이 원하는 큰 그림은 그려지지 않게 됐고요.
네. 네.
김가영 선수는 긴장 안 된 모습을 보여주고 본인의 제 실력을 보여주면서 전승 우승은 허황된 꿈이 아니었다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첫 단추 얘기를 해주셨는데 첫 단추를 잘 끼게 되면서 김가영 선수가 전승 우승 해낼 수 있는 한 걸음 다가섰거든요.
네. 그렇죠. 경기 양상을 조금 이제 격투기 같은 걸로 비유를 해보자면은 김가영 선수의 승리 패턴은 대부분 판정승이었습니다. 선 가드를 올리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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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지 뭐 할지 눈치 보고 피하고 피하면서 포인트를 따서 길게 길게 간 끝에 판정승으로 결국 이제 더 많은 병력으로 이기는 어떤 이런 양상이었다면은 정말 오랜만에 거의 처음이다 싶을 정도로 한번 KO승을 따낸 거예요.
정확해요. 정확. 네, 맞습니다.
자신감 있게 먼저 들어가서 먼저 뻗어서 KO승을 따낸 김가영 선수가 이 기세 그대로 살린다면 말씀해주신 전승 우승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까지 결승전 무대에 올라오기까지 이전의 모습을 좀 곱씹어 되새겨보자면 김가영 선수는 지금까지 뭐 한 방에 펀치를 날린 적은 거의 없습니다. 계속해서 눈치 싸움, 계속해서 심시티 하면서 상대방을 맞다가 조금 허점이 보이는 그 순간 한 방에 몰아붙이는 이런 강력한 스타일을 보여줬던 김가영 선수였는데, 야, 이거 문새미 선수를 상대하는 김가영 선수의 남다른 마음가짐이 좀 새롭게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김가영 선수가 사실 4강, 8강, 16강 조별 토너먼트 할 때까지를 딱 봤을 때는 상대방이 김가영 선수보다 낫다라는 평가를 굉장히 많이 받았다 보니까 지면 안 된다라는 부담감도 있었고 굉장히 수비적인 모습을 해서 상대방이 뭐라든지 맞고 이기겠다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문새미 선수를 만났을 때는 아, 내가 소극적으로 하거나 수비적으로 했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이긴다는 판단은 안 서는구나.
네.
그래서 이제 공격이라는 칼을 꺼내 들었는데 제대로 먹혀들었죠.
맞습니다. 문새미 선수로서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bionic 한번 해줬으면 bionic으로 정말 1대1 한번 붙자 이런 마음 가져볼 법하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대0으로 먼저 앞서 나가고 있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전장은 화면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드윙에서 오늘의 두 번째 전장이 시작됩니다. 자, 4인용 맵인데
네. 장기전 굉장히 많이 나오고 204후 막 맵에 뭐 한쪽은 행성요새로 가득 채우고 한쪽은 점막으로 가득 채우는 이런 장기전도 나올 수 있는 전장입니다. 하지만 1세트에 두 선수가 빌드 준비해온 걸로 봐서는 그런 일반적인 이 맵에서의 장기전 양상과는 좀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오네요.
네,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김가영 선수가 다시 한번 편하게 칼을 꺼내들 수 있습니다. 칼을 꺼내들어서 막히게 되더라도 어떻게든 막으면서 후반 운영을 바라볼 수 있는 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칼을 뽑게 되더라도 큰 무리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1세트에 나왔던 부화장 짓고 점막에다가 맹독충 둥지가 아닌 바퀴소굴을 지었었잖아요. 이런 플레이 한 번쯤 나올 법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그런 플레이를 시전함에 있어서 상당히 마음에 걸리는 부분 중에 하나는 상대방이 전 세트에서 기갑병을 준비했었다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사실 여왕수도 많지 않았고 바퀴소굴도 늦었고 맹독충 둥지도 없었다는 건 기갑병 배제거든요.
네.
이런 필살기를 이제 쓰기가 좀 힘들어졌다는 그런 환경이 일단 만들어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문새미 선수가 첫 경기 하기 전까지만 해도 아, 김가영 선수는 수비적이다. 그러니까 배제를 하고 타이밍을 조금만 더 앞당겨서 공격을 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라는 판단이었는데 첫 경기에서 먼저 펀치를 맞다 보니까 두 번째 경기에서는 그런 과감한 선택을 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지금까지 좀 수비적인 플레이를 보여줬다면 이거는 김가영의 완벽한 상대방 속이기의 전략에 완벽히 성공을 한 거잖아요. 자, 문새미 선수는 김가영 선수가 수비적으로 나올 것이다라고 완벽히 100% 믿고 경기에 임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 세트, 이 두 번째 바로 2세트에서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네, 실력이 어느 정도 레벨 이상 올라가면은 뭐 자신의 성향은 좀 있어도 기본적으로 할 줄은 다 알거든요.
자, 네!
나도 공격할 때 할 수 있다라는 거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김가영.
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바로 보여줘야 합니다. 오늘의 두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결승전 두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파란색 테란 김가영 선수입니다. 자, 메카닉의 여제라고 불리고 있는 김가영. 정말 메카닉의 여제다운 면모를 1세트에서 보여줬습니다.
네.
자, 이 모든 것을 다룰 줄 알고 기본기도 충실한 김가영 선수. 자, 이에 맞서는 저그 문새미 선수입니다. 자, 복수혈전 일어나야 하거든요. 이대로 무너지면 정말 다시 한번 일어서기가 너무 힘듭니다.
진짜 예. 진짜 진짜 중요한 세트입니다. 문새미 선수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만약에 이 세트를 내주고 2대 0으로 몰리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김가영 선수 본연의 판정승 모드 들어가거든요. 그때부터 버티고 수비하면서 세 세트 설마 셋 다 뚫리겠어라고 이렇게 장기전 가버리면은 그거를 세 번 뚫어내는 건 진짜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2대 0으로 코너에 몰려서 상대방이 시간만 벌고 이거 뭐 라운드 종만 치면 내가 이기겠네라는 마인드가 들기 전에 1대1을 따라 잡아놔야 돼요. 2대 0 되면 사실상 준우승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문새미 선수.
맞습니다. 지금까지 준우승 경험만 여러 차례 있거든요. 우승 한번 맛보고 싶거든요, 문새미.
그리고 특히나 결승 상대가 항상 김가영 선수였기 때문에 여기서도 지게 된다면은 다전제 세 번 만나서 세 번 다 지게 되는 거거든요. 정말 완전한 패배가 됩니다.
진짜 단 한 번도 이겨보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준우승하는 것도 억울한데 끽 한 번 소리 한 번 못 내보고 그냥 바로 패배하는 거잖아요. 기분 너무 안 좋습니다. 여성들만의 리그라고 해서 자존심 뭐 이런 거 없는 거 아니거든요. 여성들 리그가 더 치열하고 더 자존심 기싸움이 팽팽한 그런 경기입니다.
네.
자, 역시나 김가영 선수는 입구 쪽에 병영과 보급고로 틀어막고 있는 상태고요.
네. 이번 경기에서도 문새미 선수가 가스통을 비교적 빠른 타이밍에 올려주고 있는데 그 저글링 발업을 먼저 준비하는 체제가 저글링 발업에 들어가는 가스백과 광물백 투자하는 것 때문에 여왕 4기가 꾸준히 이렇게 연속적으로 찍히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3여왕 플레이로 출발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화염차 견제 같은 거는 발업 저글링으로 잘 막을 수 있어도 추후에 뭐 밴시가 뜬다거나 기갑병이 온다거나 했을 때는 그 여왕으로 버티면서 막는 플레이가 좀 약해질 수 있어요.
네. 자, 사실 나오자마자 출발시키고 있는 김가영 선수고요. 앞마당 가져가는 것을 먼저 확인했습니다.
네.
일단은 서로 간에 문새미 선수가 가스가 조금 빠르긴 해도 김가영 선수나 문새미 선수나 굉장히 정석적인 빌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자, 앞마당 가져가는 것을 보고 김가영 선수도 같이 앞마당 가져가고 있고,
근데 김가영 선수의 보급고가 좀 늦죠.
좋습니다. 1보급고 상태에서 반응로를 먼저 짓고 그 상태에서 이제 인구수가 막혀도 추가 병력 생산을 안 하는 상태로 더블을 하는 이런 빌드를 선택해주고 있는 김가영 선수고요.
막혔네요. 자, 첫 번째 세트도 사신 플레이로 꽤 재미를 봤었거든요.
네.
자, 더 이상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문새미 선수.
어우, 네, 체력 낮은 저글링 잘 빼주고 있어요.
자, 이번엔 잡아줘야죠. 더 이상 무리를 하진 않고요.
네, 저글링 아직까지 저글링 0kill 잘 막았습니다.
저글링 숫자 모아주고 있습니다. 자, 사신! 사신! 한 번만! 아, 터졌네요.
오, 잡았죠?
오!
잡혔습니다.
내려가다 등을 끊겼어요.
네.
야,
언덕 뛰어내리고 있는데 이리 왔다면서 마지막 발톱으로.
화났거든요, 지금.
와.
이 사신을 끊어준 플레이는 굉장히 큽니다. 김가영 선수가 두 번째 사신까지 찍어주면서 화염차를 지금 생각하는 플레이가 아니라 사신을 한 개만 찍어주고 바로 테크니컬 플레이, 화염차가 나오고 해병을 찍어주고 있었는데 저글링의 사신이 끊겼다는 거는 추가적인 정찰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게 말하자면은 오늘 계속 이제 격투기 비유를 드리고 있는데 말하자면 이게 럭키 펀치가 들어간 거예요. 절대 저 사저글링으로 저 사실 못 잡습니다. 원래 잡는 경기 100경기 한 경기도 안 나와요. 이 럭키 펀치를 이어나갈 수 있는 2단계 3단계 자신의 실력, 이거는 상대방이 정찰을 못할 때 내가 올인을 할 수도 있다는 걸 상대방이 의식하는 걸 노려서 트리플 이 정도 카드.
와, 근데 확실히 문새미 선수가 첫 경기에서 패배를 하다 보니까 가시촉수 타이밍을 굉장히 빠르게 잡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네.
사실 사신을 빠르게 잡았을 때 상대방이 올인 판단하기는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화염차, 해병 찌르기 이런 거는 충분히 여왕과 발업된 저글링을 막아낼 수가 있는데 가시촉수 타이밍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네.
너무나도 소극적이 됐어요.
자, 김가영 선수 화염차와 우주공항이 잠시 후면 완성이 되죠. 화염차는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기술실이 달리는 걸로 봐서 밴시의 가능성이 조금은 엿보이는 그런 빌드를 선택해주고 있는 김가영 선수고요. 아무래도 앞선 경기처럼 해병 화염차 위주로 찌르러 가기에는 가스통 있는 저그가 사신을 잡았다? 저글링이 몇 개 있는지 나는 모른다. 이 정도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의료선 찍었네요. 그래도.
네.
일단 문새미 선수는 다시 한번 빠른 번식기 테크에서 바퀴 또는 뮤탈리스크 생각을 하고 있는데 배를 정확히 불렸습니다. 그래도 가시촉수를 지어준 거에 비해서 일벌의 타이밍은 괜찮아요.
네. 저글링 타이밍도 나쁘지 않고요. 너무 배만 불렸다가는 또 찌르러 오는 거에 의외의 타격. 공성.
이거 그 6시 지역 쪽에 공성전차를 태운 다음에 벙커 하나로 견제하는 플레이인데 문새미 선수가 뮤탈리스크 선택을 했을 때는 김가영 선수의 이 판단이 좀 안 좋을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둥지탑 올라갑니다.
네. 자, 과연. 자, 둥지탑이 올라가면, 야, 말씀해주신 대로 조금 유리한 상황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네요.
네.
문새미 선수에게는.
네, 그리고 지금 의료선에 공성전차를 아직 태우지 못했어요.
네,
요런 플레이는 센스 있고 괜찮네요. 예, 해병 4기가 지금 본진에 가봐야 딱히 할 수 있는 거 없거든요. 그래서 시야만 끊어주고 살짝 빠져서 공성전차를 태워온다. 요 정도면 괜찮아 보입니다.
네.
그렇죠. 이런 플레이가 됐을 때 문새미 선수는 가장 간단하게 모든 테란의 병력이 6시 지역 쪽에 오잖아요. 저글링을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상대방 앞마당 쪽으로 한번 압박을 가해주는 것도 괜찮고 6시 지역에 자리 잡은 테란 병력은 뮤탈리스크로 걷어내면 되는 거예요.
네.
상황 충분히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대군, 아우, 야, 의료선 태우는 속도가 엄청납니다.
예, 그래도 예. 앞마당이 아주 잠시라도 마비가 되면은 two base 저그가 타격을 좀 있기 때문에 트리플 타이밍은 조금 더 빨리 잡는 게 또 어땠을까 싶긴 해요. 그러니까 자신의 심리전이 어느 정도 앞서 있는지 문새미 선수 정확하게는 지금 가늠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저그가 굉장히 마음 편한 상황입니다.
네.
1세트였다면 이게 1경기였다면 트리플을 1분 전에 지었을 거예요. 근데 첫 판을 한번 졌기 때문에 문새미 선수도 약간은 위축돼 있어요. 약간.
1세트가 끝나고 문새미 선수의 부스 안으로 득달같이 달려간 한 분이 계셨거든요.
네.
분명히 어떤 코치가 나왔을 겁니다.
그렇죠.
김가영 선수는 확실히 첫 경기를 이겨... 오, 근데 손 꼬였죠, 손 꼬였죠.
손 꼬여요, 손 꼬여요, 김가영 손 꼬여요. 기술실이 올라갔어요.
아, 기술실이
아, 기술실이 있는데 왜 화염차밖에 찍질 못하니?
이거 지금 포탑 타이밍보다 뮤탈리스크가 좀 더 빠르게 도착할 것 같거든요. 바로 달려가면 뛰어갑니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당장에 포탑을 깨지 않고 건설로봇을 잡아주지 않더라도 기술실을 깨게 되면 상대방의 테크니컬한 플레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문새미 선수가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가 있어요.
자, 뮤탈 떴고요.
그렇죠.
총 6마리입니다.
어? 예. 그리고 뮤타를
바로
자, 이대로,
뽑자마자
포탑.
바퀴소굴을 지었다는 건데 사실 뮤탈이 뜬 순간부터 화염차 견제 이런 건 뮤탈로 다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바퀴소굴은 지금 공격적인 의미입니다.
네.
그렇죠. 이게 테란이 트리플 지역에 안착하는 타이밍에 바퀴를 쥐어짜내서 들어가겠다고 일벌레의 최적화는 끝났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문새미 선수 칼 빼들었어요. 여기에 네, 그 말인즉슨 김가영 선수가 여기에 흔들리면은 장기적으로 위험해진다는 뜻이에요.
야, 뮤탈 컨트롤 좋은데요? 조금의 손해는 있었지만 문새미 선수 나쁘지 않습니다.
일벌레도 엄청 많고요.
오늘 일벌레가 굉장히 많죠? 이거 일단 신경재구성을 빠르게 눌러주고 바퀴를 지금부터 찍어줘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네, 일단 대군주를 뽑는 게 급선무입니다.
그렇죠.
네, 한 네다섯 개는 미리미리 좀 뚫어놔야 돼요.
자, 계속해서 의료선을 활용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김가영이고요.
이럴 때 김가영 선수는 데드윙의 특성을 살려서, 오, 근데 문새미 선수가 굉장히 배를 화끈하게 불리죠.
우와.
자, 숨어있던 화염차를 쫓아가는 저글링.
사실 당연히 뮤탈리스크 이후에는 바퀴를 한번 트리플 타이밍을 찔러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 저그의 어머니답게 일벌레를 충원해주면서
네.
네.
부화장을 두 개나 동시에 멀티 쪽에 펴주고 있어요.
예, 보통 3개를 트리플, 4개를 뭐 quadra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5개면 e스포츠, 그러니까 다른 종목에서는 자주 등장하는 얘기지만 스타에서는 거의 얘기한 적 없었던 펜타 멀티거든요, 저게.
네.
그렇죠.
예. 동시에 이 타이밍에 부화장 이렇게 들리는 건 진짜 화끈하네요.
그리고 사실 이제 부화장을 추가해주는 거를 추가 멀티보다는 본진 쪽이나 앞마당 지역 쪽에 부화장을 추가해주고 바로 에너지, 점막 생성이나 애벌레 생성을 해주거든요.
야, 진짜. 네.
일벌레를 또 뽑았습니다. 거의 한 90기 이제 될 때 되지 않았나 싶은데.
이건 김가영 선수가 당연히 소극적으로 하겠지라고 하면 배를 불린 상태에서 자원을 세이브하겠다는 목적이 좀 보이고 있죠.
80기입니다. 80기.
예.
야.
근데 김가영 선수가 지금 문새미 선수가 당연히 공격 들어올 줄 알고 아직까지 트리플 지역의 확장을 제대로 안착시키지 못했어요. 이렇게 되면 문새미 선수의 판단이 조금 더 빛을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는 예, 문새미 선수가 지금부터는 병력을 찍어서 회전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 200이 고착화됐을 때는 일벌레가 인구수를 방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자, 그리고 뭐
그러니까 지금부터 바퀴 인구수 딱 바퀴 40 뽑아서 갖다 박고 바퀴 40 뽑아서 갖다 박고 이거를 계속 해줘야 돼요. 상대방이 자원이 마를 때까지.
그렇죠. 계속된 소모전을 통해서 문새미 선수의 일벌레를 다수 확보한 게 독이 안 되게 해야 됩니다.
자원은 문새미 선수가 확실히 많이 보유하고는 있지만 인구수는 약 10개 정도가 부족한 상태고요.
네. 그거는 이제 돈을 모아서 뭘 찍을지 고민하고 있기 때문인데 공성전차 비중이 높은가 토르 비중이 높은가 슬쩍 보고 만약에 토르가 한두 개밖에 없었다 그러면 깜짝 뮤타를 20개 정도 뽑을 생각이 있었고요.
네.
그게 아니라 공성전차가 없이 토르만 있다 그러면은 바퀴를 쫙 찍어서 한번 갖다 부어볼 생각이 있었는데 골고루 뽑고 있다는 걸 보고는 문새미 선수도 아, 못 뽑지? 아직 결론을 못 내렸어요.
근데
높이 뛰기 위해서 정말 한껏 움츠린 상태군요, 문새미 선수는.
예.
일단 문새미 선수가 생각이 많긴 하지만 지금까지의 판단은 탁월합니다.
자, 여기
좋아요 이거.
자!
저글링으로 화염차.
지옥불이기 때문에 끝까지 안 싸워주는 판단도 좋고요.
지금 당장의 병력을 찍어주기보다는 바로 군락체제로 올라가고 업그레이드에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뮤탈 공격을 안 해줬어요.
이 판단 자체는 굉장히 좋은데 아직까지 자원 소모를 안 하고 있다는 점은 좀 아쉽죠. 빠르게 소모전에 들어가야 됩니다.
예.
김가영 선수 트리플 안착한 이후에 포탑을 다수 지어주면서 절대적으로 나가지 않겠다 하고 있거든요.
네, 승부처는 살모사입니다. 이거는 살모사를 바라보고 지금까지 군락까지 돈을 2,500, 막 3,000 이렇게 모으면서 뮤탈.
오! 둥지탑도 하나 더 짓고 있습니다.
뮤탈?
야, 문새미 선수 정말 이 판짜기를 준비를 해왔네요.
이게 근데 뮤탈리스크를 찍었다고 해서 올인이 아니라 뮤탈리스크가 본진 쪽에 들어가서 휘젓고 다니게 된다면 다시 한번 가스는 세이브가 되거든요.
네?
뮤탈 20기를 한 방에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퀴나 히드라를 찍어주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사실 화염차 견제에 굉장히
지금 네.
야,
오!
아, 지금 공방업이 지상 유닛 발사 업그레이드랑 공방업이 되어 있고 있잖아요.
땅굴마! 네.
바퀴랑 히드라를 뽑긴 뽑겠다는 뜻인데 언제 뽑나 언제 뽑나 했더니 뮤탈로 길 열고 땅굴로 터널 완전히 확보해준 다음에
오,
야, 뮤탈!
예, 이러면 바퀴가 금수저 물고 태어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거의 기름수저 물고 태어나는 거예요.
예, 태어나자마자 이 옆에 땅굴이 뚫려있네.
자, 이대로
자,
포탑 토르한개 순삭이죠.
뮤탈 가지고 들어갑니다. 자, 토르한기 순사.
예, 포탑만으로는 막을 수 없는 규모의 뮤탈이 일단 쳐들어왔고요. 대놓고 뚫어야죠. 땅굴 대놓고 뚫어야죠.
자, 위쪽에는 밴시, 아래쪽에는 밴시, 바이킹.
아, 근데 포탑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포탑, 아, 공성전차 제거해야 되거든요.
점사, 공성전차 점사.
공성전차 점사. 아,
문새미!
일단 나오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완성을 저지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아, 저거
나온 이후에 피해가 어느 정도 되느냐의 싸움인데,
자, 바퀴가 나오죠.
빼줘야죠!
그래도 공성전차 타이밍이 본진 쪽에 도착하는 게 굉장히 빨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왜 안 나와요? 이건 나와봐야 잡히겠다라는 생각이었나요?
아,
네.
이제 들어가네요.
들어갔네요. 아, 네.
조금만 더 타이밍이 정교하게 뮤탈이 들어가자마자 땅굴을 뚫기 시작을 하고 땅굴이 뚫리자마자 바퀴가 튀어나왔으면 피해를 충분히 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네.
또는 뮤탈리스크가 타겟팅을 확실하게 해서 포탑을 먼저 제거하고 공성전차를 깔끔하게 밀어낸 이후에 땅굴망이 뚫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확실히 매듭을 못 지었습니다. 아, 조금 아쉬워요. 그 포탑, 아, 조금 더 빨리 점사를 해줬으면.
근데 이런 플레이를 하면서 문새미 선수가 정말 잘해줬던 거는 사실상 테란 선수들이 화염차는 광물밖에 들지 않잖아요. 그래서 일벌레와 바꿔주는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문새미 선수는 그걸 알고 있다 보니까 가시촉수를 다량 확보를 해놨습니다.
네.
이런 판단은 정말 좋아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점막 상태는 김가영 선수의 턱 끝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
네, 김가영 선수 버티기 모드로 들어간 거 좋죠.
자, 바퀴 다수가 아래쪽에 있는 멀티 지역을, 근데 병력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대로 다 병력을 잃을 수도 있어요.
네.
빨리 빼줘야 돼요.
김가영 선수가 지금 힘에서 월등한 상황이고, 특히나 상대방이 저테크 유닛을 한번 소모를 못했잖아요. 땅굴이 결국 활용이 못 돼서 바퀴가 죽은 인구수로 남아있잖아요. 이럴 때는 테란은 굳이 공격 안 가도 됩니다.
네.
어차피 소모하러 상대방이 들이박을 거거든요. 그때 뭐만 하면 되느냐? 살모사만 커트하면 돼요. 바이킹 꾸준히 찍어주고 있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근데 김가영 선수 타이밍을 잡고 내려갑니다.
네, 이것도 나쁘지 않죠, 물론.
자, 점막 제거를 해주면서 아래쪽으로 전진하고 있죠.
그렇죠? 상대방의 바퀴가 많다는 걸 체크를 했을 때는 센터 싸움은 당연히 테란이 압승을 거둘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점막을 제거하면서 점막이 아직 남아있는 깊숙이까지 들어온 거는 흑구름에 의한 변수는 조금 있습니다.
공성 모드를 산개해서 하는 플레이도 너무 좋고요.
자, 살모사 나와 있고요.
흑구름이 살모사!
살모사!
살모사 지켜야죠.
아, 살모사!
살모사 뭐하나요?
살모사!
살모사 다 죽었습니다.
흑구름이 그래도 들어가긴 들어가서
예, 일단 흑구름은 들어가긴 들어갔고, 그래도 이 정도 싸움이면 테란이 좋아요.
자, 히드라 붙어서 토르 잡아주고,
테란이 좋아요, 이 정도 소모전은. 예. 이 정도 소모한 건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래도 지금 문새미 선수가 자원이 세이브가 굉장히 잘 돼 있고 다시 한번 체제 변환이 가능한 상태거든요. 그리고 멀티를 5시 지역 쪽에 2개를 확보해놨기 때문에 막아낸 것 자체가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네.
사실상 흑구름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손쉽게 밀릴 수도 있었는데.
자, 이러고 울트라를 찍어야 저가 여기서 앞서 나가는 거거든요.
아래쪽으로
테란이 어영부영 전차 몇 개씩 울트라 전차 몇 개씩 나오고 막 업그레이드 돼가고 쌓이고 이러면 바드라 2차 3차는 막혀요.
오, 울트라 11기.
무조건 막힙니다. 근데
울트라가 한꺼번에 11개가 출몰 예정입니다.
예? 여왕 다 데리고 오면서 이 울트라로 하면은 한번 뚫어낼 타이밍 와요. 한번 타이밍 와요. 문새미 타이밍 한번 와요.
그리고 바이킹을 다소 줄여줬기 때문에 바로 무리군주로 넘어가는 거대 둥지탑 판단도 정말 좋고요. 이러면서 5시 지역 쪽에 사실상 광물은 남는데 가스가 부족한 걸 알고 있잖아요.
자, 이거 네.
바로 가스 채취해주는 것도 너무 좋네요. 이 선수의 지금 경기 개념이 남성 프로게이머들보다 남성 프로게이머와 비교를 해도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깔끔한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일 빛나는 건 센터의 점막 종양입니다. 스캔 쓰면서 내려와서 점막 다 깼었잖아요.
네.
새로 점막을 뿌려서 여왕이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있다.
어느새.
이거는 여왕 울트라 러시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네.
여왕도 금수저입니다. 지금 금 많아요.
그렇죠.
색깔 많아요.
네.
금이랑 금은 모두 다 수집을 했죠.
자, 화염차 다시 한번 빙글빙글 돌면서.
근데 울트라리스크가 들어가게 될 때 살모사가 다시 한번 충원이 되면 좋은데 아직까지 살모사의 조합은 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야, 지금 지도의 절반가량을 문새미가 장악을 했거든요.
그래도 확실히 가시촉수를 다소 지어주다 보니까 화염차로 크게 견제를 못하고 있어요.
금수저를 타령 물고 있는 문새미 선수 반면 김가영 선수는 자, 화염차를 통한 견제.
김가영 선수는 절대적으로 게임을 길게 봐야 됩니다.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기보다는 9시 지역 쪽으로 멀티를 추가하고 바로 아래쪽에 저그의 추가 멀티가 있잖아요. 그 멀티를 깨주면서 천천히 라인을 잡고 내려갈 생각해야 됩니다.
네.
자, 울트라 보십시오.
조급하면 울트라리스크에 순삭당해요.
저거 보면 정말
아까 전에 이제 김가영 선수가 한번 잡아먹혔어도 뭐 테란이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나쁜 상황 아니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어차피 영러시에 바로 끝나지만 않으면 병력이 새로 모이고 테크에서 상대방이 그렇게 치고 나가지 못했다라는 그런 환경 때문인데 지금은 울트라라는 테크, 무리군주라는 테크가 갖춰졌고 그리고 저그가 가스를 모아놨기 때문에 한 번 지상 소모 이후에 타락기 한 번 쫙 찍어주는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울트라리스크를 통해서 상대방의 공성전차를 줄여주게 되면은 테란은 다시 한번 나오는 울트라를 의식할 수밖에 없어서 공성전차 찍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때 타락기로 바이킹과 밤까마귀 제거한 이후에 무리군주.
대놓고 무리군주.
지금 상황을 진짜 문새미 선수가 잘 이끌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점막도 쭉 꾸준히 생성을 해주고 있고요.
어우, 씩씩하죠, 울트라.
관중석에서 뭐 어우 하는 소리가 막 난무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거는 바이킹이 좀 미리 출격을 해야 됩니다.
자, 살모사 울트라 올라가죠.
김가영 선수 그리고 지금 전투 순양함으로 체제 변환을 생각하고
자, 이번에 살모사 활용 잘해야
자,
있는데요.
합니다.
이거 살모사 못 끊으면 뚫려요. 살모사 못 끊으면 뚫려요, 이거.
자, 살모사 점사!
감시군주가 딜 맞아줬고요. 살모사
자, 흑구름 한 방. 일단 흑구름은 한 방.
자, 울트라로 상대 토르를 제압하고, 야, 울트라 다 어디
이건 진영에 따라서 네.
여기서 문새미 선수의 추가 병력이 어떤 거가 찍힐까요?
갔나요?
아, 이거 잘 막았습니다, 김가영.
자, 막았습니다.
네. 살모사가 흑구름을 4방을 쓸 수 있는 마나를 가지고 있었는데 한 방밖에 못 쓰고 바이킹이 커트당하고 요게 좀 컸고요.
근데 역시 김가영 선수는 상대방의 소모전을 해내면서 울트라리스크를 잡다 보니까 다시 한번 공성전차 충원해주고 있는데 문새미 선수 타락기 찍었거든요.
네. 자, 이게 변수가 정말 큰 게 일단 싸움 자체는 테란이 이득을 봤어요. 뭐냐면은 울트라로 지상을 다 밀어버린 다음에 바이킹만 남아있을 때 타락기가 뜨면 저그가 필승입니다.
네.
근데 지상을 못 밀고 타락기를 찍었으면은 지대공, 공대공을 동시에 신경을 써야 되는 문새미 선수 입장에서 타락기와 무리군주의 비율 조절하는 게 좀 골치 아프거든요.
네.
그리고 문새미 선수가 타락기를 다수 찍으면서 바퀴도 섞어주다 보니까 무리군주로 변태해야 할 광물이 없어요.
야, 쏟아져 나오는 속도는, 이 물량 속도는 정말 문새미 선수를 따라갈 수가 없는데, 김가영 선수는 어떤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지 아는 선수라서 계속해서 고급 유닛을 상대방에게 내주고 있는 꼴입니다.
네. 네.
근데 김가영 선수 진짜 잘해주고 있습니다. 포탑을 꾸준히 전진 배치시켜주고 있고 추가 멀티하는 타이밍도 굉장히 괜찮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공격 오는 걸 스캔으로 확인하자마자 바이킹이 먼저 앞서서 살모사를 끊어줬잖아요. 이런 판단 하나 자체가 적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알고 있어요.
네.
네.
아, 아까 살모사를 두 번 연속으로 계속해서 아무것도 못한 채 먼저 나왔던 살모사는 흑구름이라도 풀어줬지만 두 번째 나온 살모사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거든요.
야, 드디어 전투순양까지 등장하면서 테란 대 저그, 메카닉 대 저그의 완전히 후반 스카이 테란까지 갖춰진 이후의 싸움이 나오게 되었는데 1세트 때 김가영 선수가 나는 너를 KO 시킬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줬다면 문새미 선수는 이 경기에서 나는 판정가도 두렵지 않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교전을 준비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그렇죠.
무리군주와 타락기 그리고 바퀴를 조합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와, 김가영 선수 판단 진짜 좋습니다.
바이킹 수가 아주 많지는 않기 때문에 요거는 토르의 화력 지원이 굉장히 테란 입장에서도 절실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김가영 선수가 진짜 잘해주고 있는 건 스캔을 통해서 무리군주와 타락기 조합인 걸 확인하자마자 공성전차를 멀티 파괴용으로 돌려주고 있고요.
좋죠.
기동성을 이용하고 있죠.
야, 스캔으로 확인하죠.
이러면서 바이킹과 토르를 다시 양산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러면은 사거리 긴 바이킹이 무리군주를 때리러 오고 그 바이킹을 타락기가 잡으러 갈 때 그 타락기를 다시 토르가 때려주는 요런 그림.
아,
누가 상성에서 우위에 있느냐. 무리군주가 토르 때리면은 저그가 이기는 거고, 바이킹이 타락기랑 싸우고 있으면은 저그가 또 유리한 거고, 바이킹이 무리군주 잡으면 테란이 유리한 거고, 토르가 타락기 뭉쳐있는데 한 방 쏴주면 테란이 유리한 거고, 이런 상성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식충으로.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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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바이킹!
지금 이렇게 이렇게 사거리 싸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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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타락기.
테란 구도가 좋아요 지금. 테란 구도가 좋아요.
야, 치고 빠지는 플레이 김가영!
근데 김가영 선수가 지금 이쪽 센터 싸움을 해야 되니까 모든 병력 집결지 설정을 이쪽으로
네.
자, 전투순양함 점사에 서서 순삭해줬고요.
해서 멀티 견제가 공성전차가 돌아오긴 했는데 이거 싸움 밀어내면 김가영 선수가 확실히 승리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새미 선수가 멀티 깼죠?
네.
자,
자, 계속해서 10축으로 공격을 해주고 있는 문새미.
어영부영 무리군주 수가 줄고 있는데
아, 무리군주!
아, 근데
저것도 충원 잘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히드라리스크를 찍어줬는데 행성요새 파괴 못하면 히드라리스크 순삭당하거든요 지금.
예, 지금 계속 테란이 잘 싸우고 있는 구도예요, 지금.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문새미, 치고 빠지는 플레이의 김가영입니다.
예, 상성 유닛이 상성 유닛만 잘 때리고 있는 쪽이 김가영이거든요.
그리고 문새미 선수는 사실상 행성요새만 파괴하고 병력을 빼줬어도 되는데 승기를 잡을 수 있다라는 판단하에 센터 싸움을 한 게 좀 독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병력 꽤 많이 살았죠. 일단 무리군주의 비율이 깨졌기 때문에 공성전차가 천하무적입니다.
그리고 문새미 선수가 자원 세이브 됐었던 걸 히드라리스크로 환원시켜줬는데 너무나도 허무하게 행성요새에 잡히다 보니까 자원이 없어요. 가스는 있는데 광물이 남고 있지 않습니다. 추가 병력이 없어요.
아니, 웬걸 공성전차를 막을 수단이 없습니다.
막을 병력이 없습니다.
바이킹 그냥 돌격무대 해버리죠.
그리고 공성전차의 숫자는 유지되고 있는데 여기서 토르까지 추가되면 저그는 막아낼 수 있는 힘이 없죠.
그냥 지대지로 밀면 되니까. 네. 이 공중싸움 뭐하러 해? 타락귀 응원하세요.
제대로 응원기가 됐습니다.
와, 이거 진짜
자, 저글링 아무것도 못하고 멈춰있죠. 들어갔다가 정말 순삭이거든요.
위풍당당 그 자체거든요, 지금의 진군.
자, 양쪽으로 몰아붙여 보지만 힘겹습니다, 문새미.
GG.
GG!
GG! 자, 이렇게 해서 MSI 2015 WSL 결승전 2대 0으로 김가영이 두 번째 세트까지 따내게 됐습니다.
아, 교전이 정말 노련했습니다. 사실 저 정도 다수의 종류도 다양하고 상성도 명확한 유닛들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교전을 하게 되면은 그 안에서 유닛을 관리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냥 어택 찍어놓고 누가 이기는지 구경하고 이러는 선수들도 꽤 많아요. 아마추어 선수들 중에서는. 근데 그 와중에서도 바이킹이 누굴 때려야 되는지, 토르가 누굴 때려야 되는지, 공성전차 어디 써야 되는지, 병력이 어떤 구도로 싸워야 내가 이 싸움을 이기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노련함의 김가영 선수가 200대 200 싸움에서 180대 100으로 압승을 한번 해내면서 그 이후에는 힘을 막을 수단이 없었네요.
네, 맞습니다.
김가영 선수의 플레이는 안준영 해설 말씀대로 정말 잘해줬고요. 문새미 선수가 이전에 잘해줬던 거는 메카닉을 상대할 때 인프라를 구축하고 상대를 맞춰갖고 땅굴망을 써주는 판단이나 뮤탈리스크 이후에 울트라리스크 체제 변환 굉장히 깔끔했거든요. 하지만 개념은 되는데 아직까지는 손이 덜 풀린 느낌을 좀 받고 있어요. 손만 조금만 더 풀리게 된다면은 3경기에서 충분히 승리를 거둬낼 수 있습니다.
충분히 1세트보다는 문새미 선수가 좀 다른 양상을 보여주면서 좀 더 섬세한 컨트롤이 나오나 물량전에서 좀 앞서나 싶었는데 김가영 선수의 섬세한 컨트롤, 이 노련함에 막혔습니다. 이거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나요?
네, 정말로 이 쉽지 않은 상황에 놓인 문새미 선수인데, 문새미 선수가 노린 그림은 이거예요.
네.
1타, 2타, 3타에 상대방은 데미지를 입고 수복하고 있을 때 그 다음 타, 그 다음 타로 병력을 갈아주면서 너는 나의 그림자만 쫓아와라. 땅굴을 의식하고 있을 때 울트라로 가고, 울트라 의식하고 있을 때 무리군주 가고, 한 박자 템포가 느리게 따라와라 라고 계속 상대방의 압박을 넣은 건데 오히려 자신이 자신의 템포를 최적화시켜서 맞추지 못한 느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갔을 때 이상하게 카운터 유닛이 나와 있고 이상하게 아슬아슬하게 막히고 이상하게 역러시 타이밍이 나오고 템포 싸움에서 진 거예요. 이건 템포 싸움.
그렇죠. 본인 생각했을 때는 하이 템포를 진짜 극한까지 끌어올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김가영 선수가 그 톱니바퀴를 깨버리면서 상대방의 하이 템포를 늦춰주게 됐죠.
네, 전략적인 무언가를 가지고 나온 문새미가 노련함의 김가영에게 계속해서 2세트를 연달아 내주면서 2대 0으로 현재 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마지막 남은 한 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승 우승 꿈꾸는데 이건 뭐 거의 한 80% 이상 가까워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3세트.
그렇죠.
바니연구소에서 오늘의 3세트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저희는 잠시 한 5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화장실 갔다가 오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바니연구소로 오늘의 세 번째 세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